최근 금리 인하 분위기가 커지면서 성장주가 주춤하고 가치주의 상승이 시작되었는데요. 거기에 더불어 대형주에서 소형주로 돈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형주에 투자를 하려면은 러셀 2000을 추종하는 ETF에 투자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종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개별주에 투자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러셀 2000은 러셀 인베스트가 만든 지수로 미국 시가총액 1001위부터 3000위까지 포함되어 있는 지수입니다. 대형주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대표적인 중소형 지수로 알려져 있죠. 과거 러셀 2000과 S&P 500의 성과를 비교해보자면요. 대형주와 소형주 모두 길게 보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기에 따라서 S&P 500이 잘 나갈 때도 있고 러셀 2000이 더 잘 나갈 때도 있거든요. 당시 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쏠리냐에 따라서 성과가 달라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한동안 대형주가 주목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소형주가 주목받는 시장이 올 거란 얘기죠. 러셀 2000을 추종하는 ETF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러셀 2000 자체를 추종하는 ETF도 있고 러셀 2000 중에서도 가치주 위주로 추종하는 ETF가 있고 성장주 위주로 추종하는 ETF가 있습니다. 원래 러셀 2000을 추종하는 ETF들은 블랙록에서 만든 것들이 원조였는데 뱅가드에서 운용 보수와 배당률이 더 유리한 ETF들을 내놨죠. 움직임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뱅가드의 ETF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지난 5년간의 토탈 리턴을 비교를 해볼게요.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이 소형 성장주를 추종하는 ETF인데요. 소형 성장주가 잘 나갈 때도 있었고 소형 가치주가 더 잘 나갈 때도 있었습니다. 2022년 하락장 이후 AI 붐이 일어나면서 시총 상위 몇 개의 종목만 잘 나가게 되었잖아요. 대형주 위주의 상승세가 시작되면서 S&P 500이 큰 격차로 상승하는 동안 러셀 2000은 큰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지난 한 달 동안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S&P 500이 5% 정도 상승하는 동안 러셀 2000을 추종하는 ETF들은 10%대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IWN이 가장 높은 상승을 보였는데 대형주에서 소형주로 돈이 이동하는 흐름에 더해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돈이 이동하는 흐름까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소형주와 가치주로 돈이 몰릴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소형 가치주를 추종하는 뱅가드의 ETF인 VTWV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와 상관없이 그냥 러셀 2000 자체를 추종하는 ETF에 투자하고 싶다면은 VTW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S&P 500이 조정을 받을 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겠죠.